관리를 더 해야 되겠어요. 여자한테는 안 통해, 남자한테 통해.
생각도 못했네. 생각도 못했어.
자, 여기 지금 소나무가 몇 그루 아주 굵은 소나무들이 있습니다. 아름드리가 높죠. 적어도 200년 이상은 자란 소나무인데요. 이 소나무에는 여러 가지 별명들이 많습니다. 소나무를 적송이라고도 하고 금강송이라고도 하고 춘향목이라고도 하고 또 황장목이라고도 합니다. 물론 춘향목은 춘향에서 집결해서 기차로 실어 날랐다 그래서 춘향목인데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아마 거기에서 실려 나갔던 것 같고, 금강송이라고 하는 이름은 금강산에서 자라는 소나무처럼 매끈하고 키가 크고 멋있게 자란다고 해서 금강송이라고 붙여졌고, 황장목이라고 하는 이름은 또 다릅니다. 황장목은 금강송 중에도 이것을 잘라보면 심재가 속이 누런색으로 되어 있다고 그래서 누를 황자를 써서 황장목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근데 황장목은 일반에서 아무도 이걸 쓰질 못했어요. 임금만이 썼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때는 임금이 즉위를 해서 왕이 되면은 곧바로 황장목을 잘라다가 관을 짜놨다고 합니다. 미리 짜놔서 그 비상시에 대비하고, 또 관을 미리 짜놓거나 수위를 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오래 산다, 장수한다는 이런 속설도 있어가지고 아마 관을 짜놨고, 그리고 황장목을 쓸 때는 임금이 필요로 한 궁궐에서나 이 제목을 썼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관리하는데 나라에서 이것을 지정을 합니다. 지역을 지정을 해가지고 산지기를 둬서 관리를 했는데, 우리 가까운 곳에 소강리라고 하는 곳에 가면은 황장봉계 표석이라고 하는 그 돌에다가 크지막하게 글씨를 새겨서 여기를 관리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 황장봉계석은 그 지역을 지명을 거기에다가 지정을 해놨는데 생달현, 안일왕산 또는 대리, 당성 요 네 곳을 지정을 하면서 산지기는 마지막에 보면 산지기는 명길이다라고 하는 그 명길이가 관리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좋아하니까 황장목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것을 탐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것을 베려고 몰래 베는데 한 그루를 베는 사람도 물론 벌을 줍니다. 그러나 10그루를 베는 사람에게는 어떤 벌이 있느냐 하면은 10그루를 베면은 벤 사람은 곤장을 100대를 맞습니다. 그리고 전 가족이 국경 지역으로다, 변방 지역으로다가 전가족 이주를 해서 거기에서 살도록 했습니다. 또 이것을 관리하는 산지기는, 10그루를 빈 산지기는 산지기도 곤장을 100대 맞고, 그 다음에 군인으로 징발돼서 가서 전쟁터에 내보내졌고, 그 다음에 그 관원, 이것을 지키는 관에 있는 관원도 역시 곤장을 100대 맞고 그 관직에서 파직이 되고 10년 이내에는 다시 관직에 못 들어오도록 이렇게 엄한 벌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조선 후기로 오면서 이것이 벌금 제도로 바뀌면서 약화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우리 통고산에는 오래된 금강송 황장목들이 널려 있습니다. 이런 좋은 곳을 여러분들에게 문을 열어놓고 개방을 했습니다. 통고산에 오셔서 이런 훌륭한 좋은 금강송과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